이름이 누군지도 모르시고 좋아하시네요. 아, 모르시죠? 예, 강원도의 딸 복희고요. 아, 제가 이번에 공지천사랑, 춘천의 명소입니다. 아, 공지천사랑이라는 곡을 편곡해서 다시 제가 녹음을 했습니다. 신곡이 나옵니다. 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제 이름이 누구라고요? 맞습니다. 본명입니다. 그렇게 생겼죠? 몽실몽실. 시골에서 자라서 김치찌개 최고, 막걸리 최고. 막걸리는 5살 때부터 먹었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강원도 딸 맞죠? 그럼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청도문 체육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주시고요. 또 임원진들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아, 저 앵콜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공지천사랑 신곡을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시고 신나게 함께 즐겨주세요.
어느 날 공지천에서 만난 그대니 봄 햇살을 무척이나 좋아했지. 커피 향기 가득했던 조그만 커피숍 너무나도 정겨웠지. 항상 밝게 웃는 그대 모습 사랑을 주고 행복을 주고 다정히 속삭이던 너의 그 목소리 나를 행복하게 해주었었지. 공지천 공지천 그대 내 영원한 사랑 내 곁을 항상 지켜줘 고마워요. 언제나 이렇게 살아가자고요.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
춘천의 명소 공지천 그리고 남산중학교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남산중학교 최고 최고!
항상 밝게 웃는 그대 모습, 사랑을 주고 행복을 주고 다정히 속삭이던 너의 그 목소리 나를 행복하게 해주었었지. 공지천 공지천 그대 내 영원한 사랑, 내 곁을 항상 지켜줘 고마워요. 언제나 그렇게 살아가자고요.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춘천이, 제가 춘천은 호반의 도시잖아요. 교육의 도시고 제가 보기에는 우리 전국에서 춘천이 최고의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이름 복희 기억해 주시고 SBS 제가 엊그제 방송 나갔는데 또 OBS하고 MBC에서 이것이 인생이다 촬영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 많이 준비하는 동안에 제가 좀 바쁘게 다녔어요. 그런데 방송 나가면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앵콜은 안 주셔도 돼요. 준비돼 있어요.